소재기술 전문회사 SK 주식회사 머티리얼즈, 그리고 국내 대표 친환경 에너지 기업 SK E&S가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. SK E&S와 SK 스페셜티는 재생에너지 직접 전력거래 계약을 체결했는데요. 이번 계약을 통해 SK 스페셜티는 SK E&S로부터 충남 지역의 태양광 발전소에서 생산된 50메가와트 규모의 재생에너지 전력을 2024년부터 20년 동안 공급받을 예정입니다. SK 스페셜티는 본 계약을 통해 2030년 기준 필요 전력의 약 10% 수준을 재생에너지로 대체하고 총 60만 톤에 이르는 온실가스 감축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SK 주식회사 머티리얼즈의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.